팔 년도 오월에 노안 교정 렌즈 삽입술 받았어요. 못 내는 걸 좋아해서 뭐 다양하게 쓰고 싶은데 못 썼고, 그 다초점으로 안경도 해야 되지, 또 선글라스도 해야 되지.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뭐 가격대를 무시를 못 하잖아요. 안경을 항상 안경 써야지, 선글라스 두 개 정도 들고 다녀야지. 음, 그러니까 엄청 힘들었죠. 뭐, 전 대구에 내려가서도 이제 친구들한테도 뭐 많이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이제 대구에서 이쪽으로 많이 어, 그러니까 선호를 하더라고요. 눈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막 그렇게. 그리고 또 교통이 생각보다 어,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 뭐 휴대폰 보기도 조금 불편하고 휴대폰도 많이 켜놨죠. 이제 크기를.
음. 음. 지금은 줄이셨나요, 다시?
예, 휴대폰 <laughs> 잘 보이고 하니까 지금은 사 년간을 이제 스피닝을 탔는데 계속 안경을 끼고 탔으니까 이제 동작을 따라 할 때 되면은 되게 힘이 들거든요.
음.
저는 제일 좋은 게 이제 <laughs> 마음대로 선글라스를 쓸 수 있는 거, 모자 같은 것도 쓰는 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모자 쓰고 하는데도 불편했는데 그런 것도 괜찮고. 아, 몰랐어요. 정충기 선생님이 엄청 자세하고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
네.
수술 받을 생각으로 여기를 온 게 아니고 그냥 검사 목적으로 왔었죠. 이제 뭐 눈에 대해서 한 번쯤은 이제 검사를 해봐야 되니까. 다른 거는 왜 정기검진을 항상 받잖아요. 이제 이 년에 한 번씩이든지 일 년에 한 번씩 받는데 눈은 이렇게 잘 검사를 안 받게 되잖아요. 어디 아프거나 하지 않으면은. 그래서 이제 우리 아가씨가 아우, 전체적으로 한번 받아봐라. 그래서 이제 어, 수술하는 날도 그냥 아무 선생님만 믿고 아무 그거 없이 왔어요. 어, 저는 이제 노안 교정 수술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검사를 완벽하게 해보고 나서 한번 해라 그렇게 얘기를 했죠, 뭐 주위에. 그리고 이제 아들들이 엄청 두꺼운 안경을 꼈었거든. 뭐 여섯 번씩 압축하고 네 번씩 압축하고 뭐 조그만 할 때부터 안경을 꼈으니까. <laughs> 우리 아들들 안경 안 끼는 모습에 대해서는 전부 다 되게 너무너무 긍정적인 거예요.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너무 조그만하고 체격이 작아서 이게 맞는 게 없었어요, 안경이. 어, 독일에서 수입을 해서 여기 이거를 찍어서 맞춰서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주위에서 너무 신뢰를 하는 거야. <laughs> 아들들 둘이가 했다니까 저보다도. 이게 전부 다 어디야? <laughs> 그래갖고 제가 명함 보내주기 진-, 정말 바빴거든요. 그 겨울에 예약을 많이 해서 여기 온다 하더라고.
음.
또 다른 세상이 열리니까 저는 주저하지 말고 한번 검사부터 해보고 했으면 좋겠다. 또 다른 신세계. <laughs> 나에게 빛과 같은 병원, 빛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면 되죠.
오. 음.
병원이 나에게 빛, 또 다른 빛을 보게 해줬으니까.
음.